삼시가 죽어야지.
싫어.
삼시가.
그래서 앉았어, 씨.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 테이프로 고정하고.
야, 지금 여기에 군대 가야 될 애들 많아. 연습한다 생각해.
고갱이 있어, 고갱이?
고갱이 없어.
어머니 왜 아무 말도 안 해요?
이건 다른 사람이.
야, 콩콩아, 너도 한때야.
야, 콩콩아, 너도 한 이 년 뒤에, 일 년 뒤에 생각할걸?
안 나왔어요. 나는 아직 안 멀었어.
야, 라고 할 때.
우리 옛날 모습이 생각난다, 미소야, 그지?
야,
어, 그렇다.
나는 아직 안 멀었어.
야, 우리도 옴무형 졸라 놀렸다.
어, 형들이 나가.
미쳤나봐. 내가 이제 드디어 그만 살고 싶은 거지.
하루만 산다, 하루만 살아.
그러다 운다.
우리 한번 뭉쳐볼까, 얘들아?
알았어.
아, 형들 화난 거 너무 웃겨.
야, 이거 니가 니가 만들었잖아, 이씨 또.
아, 더해요, 우리. 더해요.
네가 했으면서.
아니, 아니요? 늦었어, 이거.
뭐야? 아유, 야. 아, 콩콩이 츤데레네. 야, 콩콩이야, 철, 철, 철곡갱이 줬어.
그치?
야, 볼래 한번?
와, 누나.
왜?
아까 그 벽에서 내려가는 모래 있죠?
어.
그것 때문에 강이 망했어요.
야, 봐봐.
아, 진짜.
좋아, 좋아, 좋아.
여기 보실, 보실? 여기 보실?
아,
여기 완전, 완전 망했는데 보실?
다시 채우면 돼. 야, 근데 여기나. 아, 그래, 물로 채우면 돼.
여기 완전 망했는데 어? 보실?
얼.
야, 물로 채우면 돼.
얼.
어디가 뭐.
야, 나 보실, 보실. 간다.
여기 보실? 완전 개똥인데 보실?
네, 잠깐, 어, 보자. 음, 콩콩.
반갑군. 라이트닝 가디언이라고 하네. 너희들도 속성을 물어보기 위해서 이곳에 온 건가? 젊은이들
괜찮아. 괜찮아.
혓바닥 정전기.
젊은이들이라 그런지 역시 혈기가 넘치는군. 뭐 모든 모두 젊은이는 아닌 것 같네만 아무튼 번개 속성이 궁금하다니 알려주겠네.
괜찮아.
몬스터 spawner를 없애는 게 우리에게 좋을 것 같아.
한 번만 더 내 얘기를 꺼내면 부수지 않겠어.
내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줄까?
황금사과의 능력이 아주 어마어마하구만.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줄까?
무엇이지, 무엇이지?
이거 이 층이라네.
이 층이라고. 빨리 없애게, 빨리 없애게.
많이 죽였다, 많이 죽였다.
많이 죽였어, 거의 다 죽였어, 거의 다 죽였어.
내 또 충격적인 사실을 알려줄까?
무슨 소리지?
축하 축하.
축하해요. 누나.
축하 축하. 어?
이거 밖에서 한번 보세요.
누나 현실 이빨 이렇게 될 것도 얼마 남지 않았어요.
조용히 해. 야.
와, 누나 아내만 남았다. 와, 누나 이뻐요, 티어리.
야, 이거- 야.
한층 더 쌌죠?
와우.
와우, 그걸
와우.
와우, 정말.
아, 죄송합니다.
와, 방송 시간 내셔서.
그걸 삼식님이?
아, 방송 시간 내서 하- 한다고요?
너 해. 너 해.
저 진심이었어.
아니, 간척사업 좋아하던 분 아니셨어요?
이 웃음소리 누구야?
야, 이거야? 분수? 나? 덩쿨?
근데 이거 덩콜이 흘러내리면 지저분하지 않을까요?
어. 아니지, 뭔가 이렇게
지저분한 게 멋있는 거야. 아이고 세상에.
훔치지 모르냐고.
저렇게 몰라서 그 참 어?
아, 아따, 미안해. 흘러내리면은 그 부족할 텐데 두 세트밖에 안 들고 왔다며.
그러면 더 겨우면 되지 그거를 참.
서넹님 깨지 않았어요?
아, 안녕하세요.
무슨 일 네,
제가 곧 있으면 개를 키울 건데 그 전에 제가 한번 맡길 곳을 한번 알아보려고 한번 직접 왔습니다.
예, 예. 예? 예. 아, 맡길 거 알아보시려고? 아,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이쪽으로 따라오세요.
여기 시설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럼요.
제가
저희 오늘 첫 오픈했습니다.
저기 훈련장 있죠?
예, 예.
훈련장도 우리 개가 한번 뛸 거니까 저도 한번 뛰어봤습니다. 어, 상당히 좋아요. 예.
아, 그러셨구나. 이쪽으로 들어오셔서. 아, 저희가 상담실도 따로 마련이 되어 있거든요.
어,
예?
이거 막 여기서 스킬 서로 줘도 되나요? 아니면 상관없나요?
같은 속성끼리는 속성이 같은 스킬은 같이 쓸 수 있습니다.
네. 루테님?
아, 미소님 저는요. 저도 챙겨주세요.
루테님이 저희 챙겨주시는 거라서요.
너무 작잖아, 내가.
아, 내
그치?
아, 미안해 미안해 형. 내가 일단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가 미안해. 뭘 잘못한 것 같아. 내가 살아있어서 미안해.
야, 되어라.
아니, 형 내가 살아있어서 미안하다니까. 형 잠깐만. 나, 내가 진짜 미안해. 형 내가 그렇게 내가 잘못한 거 내가 그냥 잘못한 것 같아. 내 존재 자체가 미안한 것 같아. 그냥 미안해 형. 도망가. 내가 진짜 미안해.
와.
근데 안 잡히는데?
그 거다, 그 사이에 클 거다. 그거 속도 때문에 안 잡혀. 그거 속도 때문에 안 잡혀.
어, 뭐야?
어, 야, 야, 콩콩 잡아먹겠다!
삼식이 뭐야?
삼식이한테 잡아먹겠다!
콩콩 빨리 끝내줄게.
나 금방 클 거야.
아니야.
콩콩아, 재밌어?
아유, 저 인생에서 가장 재밌는 순간 top 텐이에요 지금.
탑, top 텐까지야? top 텐까지야. 야, 중간층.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예.
네, 안녕하세요.
어, 저희 지금 아주 술술 풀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술술. 저희는 뭐 이 정도로 풀려도 되나?
아. 저희 전략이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크라켄이 트롤이에요.
너무 잘 풀려서 콩콩이도 화장실 금방 가서 금방 왔어요.
저희 크라켄이 트롤이에요.
화장실이랑 잘 풀린 거랑 뭔 상관이야.
아니, 뭐 너도 잘 풀렸잖아.
왜, 왜 네 장, 장도 깨끗해지고.
그래.
아, 게임 도중에 똥 싸러 가셨어요, 저분?
어, 예. 근데 몇 초 만에 온 것 같아요, 바로.
네.
아, 그래요? 장염이신가 보다.
아, 아, 아.
장염이신가 보다.
아, 아, 아.
그거구나, 그거구나. 이렇게, 어?
물로 나오는 거.
그거 그만 언급하시면 안 돼요? 되게 부끄럽네요.
아, 그, 뭐, 아 그래요?
연기 컨텐츠 됩니다. 연기 컨텐츠.
이리 와봐. 콩콩아.
하트 걸리신 분?
왜 왜 왜?
이리 와봐.
나 내 무기 보이냐?
이 자식아!
아니, 안
시작 아니야 형 아직 시작 아니야.
아니야, 시작 아니야, 시작 아니야!
잠깐만 이거 그 시작 전에 공격하기 됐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시작될 겁니다. 시작될 겁니다.
아니 시작 아, 잠깐만.
시작 아니야?
저 죽게 생겼.
어? 야, 죽었다. 어쩔 수 없다.
야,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어, 콩콩아. 어쩔 수 없어.
야,
와, 미쳤나?
하필이면 후추한테 걸린 거를 다 세라.
어쩔 수 없다? 여기 스- 누가 버린 쓰레기 먹고 다시 한다.
<laughs> 미쳤나. 개막장이야. 개막장이야, 저리 가.
이거 회로 건들 수 있어, 콩콩아? 회로 아닌가 이거?
응, 회로인데 괜히 오래 걸리지 않냐?
아. 아 금방이에요. 이거는 쉬운 거라.
오.
다루는 남자.
아하.
오, 근데 분노 조절 장애. 아, 미안. 분노 조절. 아, 아, 미안. 미안하고.
또 여기 기계 다룰 줄 아는 남자 이거 만들어 봐야지 또.
그렇지.
아니, 자기는 요정이 나왔어.
어, 이거 콩콩이가 만드는 줄 알았는데 이거 운영자분이 투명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콩콩이 연기만 하는 것 같은데 이거?
덤벼? 덤벼?
아니 콩
덤벼래.
형한 덤벼가 보니.
덤벼래.
형 당황했잖아. 형 당황했잖아.
아 미안 미안.
너도 그러잖아.
혹시 혹시 마법 혹시 아직도 마법사 안 되신 분은 없죠?
던전 가셨나 보네, 던전.
에이, 마법사는
설마?
그건 아니고.
마법사는.
배틀메이지세요 진짜?
그쵸. 무슨 드립이죠?
아하아.
아, 때리겠습니다. 끝나고.
어이가 없네.
자, 오늘 <laughs> 오늘
누나 꼬부기 아니신데요? 와! 기술의 구슬 먹었다.
어디서? 어디서?
알려주세요 왈왈.
어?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왈왈.
그게!
알려주세요, 왈왈!
싫어.
야,
<laughs> 아 미안해 미안해 누나 미안해 누나 미안해 죄송해요 죄송해요.
놀려?
아니 아니 누나 장난이죠 장난.
나 그렇게 생각해.
그치 그치.
어.
에이 누나가 참 현명하신 생각이시죠.
야, 너나 나나 지금 멀티플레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 전화 끊을까?
안녕히 계세요.
그래.
<laughs>